뿡뿡이 그림 정말 멋지다.
찍기놀이 정말 정말 재밌다 재밌어. 삑삑이는 발바닥 찍기놀이 해야지.
응. 어?
찍어라 찍어라 삑삑이 발바닥 찍어라 찍어라 꾹꾹꾹 찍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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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삑이 발바닥 찍어라 찍어라 맞아 맞아.
아? 발바닥. 발바닥이
삑삑이 발자국 멋지다.
우와, 좋아. 친구들, 자, 그럼 이번엔 우리 모두 다 함께 발자국 찍기놀이 해봐요.
우와.
쿵쿵쿵쿵.
찍어라 찍어라 발자국 찍어라 꾹꾹꾹 찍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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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자국 꾹꾹꾹 찍어라 찍어라 맞춰 맞춰.
자, 뿡뿡이 잘해라. 뿡뿡이. 우와. 꾹꾹. 자, 이렇게. 자, 충분히 물감을 찍고, 자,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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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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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찍어라 찍어라 발자국 찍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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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 찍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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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자국 꾹꾹꾹 찍어라 찍어라 맞춰 맞춰.
자, 꾹, 꾹. 꾹. 자, 다른 색깔도 자기가 안 찍어본 색깔도, 자, 물감을 다시 찍고, 자, 꾹.
꾹 꾹 꾹 찍어라 발자국 찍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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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 찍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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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자국 꾹꾹꾹 찍어라 찍어라 맞춰 맞춰.
자, 빈 곳에다가 이렇게 발자국을 찍는 거예요. 꾹, 꾹 이렇게 해서 꾹, 꾹.
우와, 멋진 바퀴 자국이다. 짜잔형, 자동차 바퀴 자국 정말 정말 멋져요.
응?
<laughs>
난다, 난다, 생각난다. 멋진 자동차 바퀴 찍기놀이.
자동차 바퀴 찍기 놀이요? 어떡해요?
친구들, 지금 장난감 자동차를 준비해 주세요. 만약에 자동차가 없으면 바퀴가 달린 장난감이라면 무엇이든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은 준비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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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자, 그럼 바퀴에 물감을 찍고서 하얀 도화지 위를 신나게 달려볼까요? 자, 자동차를 쌩쌩 지나갑니다.
부릉부릉부릉부릉.
뿡뿡이 차 출발!
자동차가 달려가요. 부릉부릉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
싱싱.
부릉부릉부릉!
빵빵빵빵.
아, 기름이 다 떨어졌어요. 다시 기름 충전하러 오세요.
자동차가 달려가요. 부릉부릉부릉. 노랑 빨간 바퀴 자국이 파랑 주황 바퀴 자국이
자, 부릉부릉. 자동차가 달릴 준비를 하고 있어요. 동영이 자동차 출발! 다시
싱싱싱싱 달려가요.
노랑 빨강 바퀴 자국이 파랑 주황 바퀴 자국이 알록달록 바퀴 자국이 알록달록 바퀴 자국이 후루룩 후루룩 자동차가 달려가요. 후루룩 싱싱쌩쌩 싱싱쌩쌩 달려가요.
자, 비켜야 돼요. 속도를 해야 돼요. 자, 야호.
우와, 찍기놀이 정말 정말 재밌다.
<laughs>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다, 잘했다, 지다.
잘했다 잘했다 멋지다.
친구들, 우린 다음 시간에 더더더 신나고 더더더 즐거운 놀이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다 함께 안녕!
안녕. 뿌이뿌이.
뿌이뿌이. 안녕.